판타지 그리고 뻥, 참모들도 화들짝 놀란 문 대통령의 화법 얘기입니다. 저 얘기를 좀 짚어보기 전에요. 먼저 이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사드 막후 합의를 이례적으로 처음 공개했습니다. 먼저 사드에 대해서 언급했던 과거 목소리부터 듣고 오겠습니다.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하고 계속해서 핵 도발을 계속해 나간다면 그때는 사드 배치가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사드 배치 문제로 저를 공격 많이 했는데 보셨죠? 미국 백악관에서 사드 배치 한국의 다음 대통령이 결정해야 한다. 어떻습니까? 저 문재인 말이 맞지 않습니까?
저 얘기는 기존에 이제 문 대통령이 하고 있었던 사드에 대한 철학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오늘, 그러니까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이제 보도된 이제 외신 인터뷰입니다. 올해까지 사드 1기, 1기를 배치하고 나머지 5개는 내년에 배치하기로 했었다. 그러나 어떤 연유에서인지 모든 절차가 앞당겨졌다. 무슨 일이 있는지 조기에 배치됐다. 이현정 의원님, 문 대통령이 이렇게 막후에 뒤에서 합의한 내용을 공개한다?
네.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일단 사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세트가 6개의 발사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두 기는 지금 현재 실전 배치가 돼 있고 나머지 4개는 지금 왜관 미군 기지에 이제 보관이 돼 있는 상황이죠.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깜짝 놀란 게 4기가 왜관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고 이제 그걸 질책을 했었는데, 이제 한미 간의 합의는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원래는 상징적으로 일단 한 기만 배치를 하고, 왜냐하면 이 한 기 배치는 실전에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단 상징적인 어떤 걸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5기는 이제 내년에 배치를 하면서 현실화하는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본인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탄핵 국면과 황교안 대행 어떤 그런 그 기간을 거치면서 실질적으로 이게 갑자기 앞당겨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기가 갑자기 배치가 되고 네 기도 이제 들어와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걸 이제 뒤늦게 이제 공개를 한 것인데, 저는 아마 두 가지 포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는 과연 왜 나도 모르게 실제로 이런 어떤 결정들이 급박하게 이루어졌던가. 즉, 이 새로운 정부 출범을 앞두고 왜 이렇게 전 정부에 서둘렀는가. 이 이유는 무엇인가라는 게 의문이고, 또 하나는 나는 사드를 반대하지 않는다. 사드 배치는 기본적으로 반대하지 않고 동의한다. 그렇지만 절차의 문제는 있는 것이다. 지금 왜 누가 이 절차의 합의를 깨고 했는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문제를 하는 것이지, 이 사드 배치의 그 어떤 타당성에 대해서 내가 지금 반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본다 아마 문 대통령이 이제 이 문제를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 제기를 한 것은 제가 볼 때 한 두 가지 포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뭐 두 가지 포석을 짚어주셨는데 저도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다라는 그 표현이 참 귀에 들어왔는데 앞으로 그럼 그 배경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겠다 뭐 이런 뜻도 함의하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진상조사를 하지만 진상이 쉽게 밝혀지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뭐 진상조사라는 어떤 그런 특별한 내부 국방부 내부라든지 아니면 정부 부처 내부에서의 뭐 조사든 아니면 특별한 기구를 통한 조사든 이걸 뭐 저는 뭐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진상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이유로 짐작되는 이유는 있죠. 뭐 첫째는 우리가 알박기다. 문재인 정부가 들었으면 반대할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서둘렀던 한 측면이 있을 거고, 우리가 음모론으로 계속 이야기했던 것은 뭔가 하면 이 사드를 만든 회사가 록히드 마틴사 아닙니까?
예.
록히드 마틴사가 그 이전에는 뭐 우리의 어쨌든 차세대 전투기가 바뀌는 과정에서 록히드 마틴사로 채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박정권, 특히 최순실과 록히드 마틴 간에 어떤 보이지 않는 굉장히 커넥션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있었고, 그 커넥션이 소문이고 추측이고 합리적 의심이죠.
이거는 이제 일단은 소문이죠.
그 고리에 김관진 안보실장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고, 정윤회하고도 형님 동생이라 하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걸 이제 정유라의 입에서도 그 이야기가 나왔다는 이야기까지 정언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전에 다 합의되고 진행되었던 것이 급속하게 새 정권 들어서기 전에 추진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기존에 올 연말까지 이렇게 하기로 했던 것조차도 뒤엎어버리고 신속하게 진행됐더라는 데는 그런 의미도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세간의 의심들까지도 저는 뭐 다 포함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제 내용 얘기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저는 이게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문 대통령이 이제 그제부터 이제 CBS, 워싱턴 포스트지, 그리고 어제 로이터까지 쭉 첫 언론 인터뷰를 다 줄줄이 외신만 하고 있다거든요.
네.
이유가 특별하게 있는 겁니까?
근데 원래 이제 정상회담을 앞두고 아무래도 이제 해당국의 어떤 매체와 인터뷰를 함으로 해서 이제 어떤 본인의 뜻 자체를 좀 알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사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이 워낙 중요한 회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통신과 방송, 그다음 신문 각각 하나의 매체를 이제 선택을 해서 인터뷰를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사실은 이런 인터뷰보다는 오히려 지금 문정인 특보의 발언 자체가 상당히 한미 간에 지금 어떤 내용적으로 혼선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특히 문정인 특보가 지금 미국 가서 한 발언 자체가 미국 조야에 있어서 과연 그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관, 그다음에 북핵에 대한 인식, 또 사드에 대한 어떤 이 문제, 이게 뭔가 그것인가에 대한 논란이 상당히 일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의견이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했을 경우, 나타났을 경우에 상당히 회담 자체가 어떤 충돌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우려들이 사실 있는 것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볼 때는 아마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인터뷰 자체가 보면 그걸 좀 불식시키기 위한 측면도 좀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사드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일단 입장은 확고하다. 이런 부분은 이제 확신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메시지 자체가 좀 여러 군데로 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미국 조야에서 과연 문재인 대통령의 진심은 뭘까?
음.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의 궁금증들을 많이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아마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상당히 어쩌면 좀 빨리 정리를 하고 가지 않으면 혹시나 충돌의 지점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뭐 국내 언론과 인터뷰 안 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국내 언론보다는 지금은 사실은 좀 정상회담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외교안보 문제를 좀 집중을 하는 것 같고 아마 갔다 오시면 하겠죠.
예, 사드 막후 합의까지 처음으로 공개하면서 약간 조금씩 흘리는 듯한 문 대통령의 여러 가지 전략이 숨어있는 듯한 화법도 있지만 아까 저희가 잠시 확인했던 것처럼 간혹 독특한 단어를 사용해서 참모들을 당황스럽게 만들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기도 합니다.
네.
어떤 표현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겁니다.
So there is a possibility that Kim Jong-un continues to make the bluff with his nuclear weapons programs, but deep inside he is actually yearning or wanting dialogue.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구축이 되고 미국과 북한의 관계가 정상화, 공주님은 제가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난 이후에 처음 유럽에서 오시는 첫 귀빈이십니다. 게다가 저는 이 서양의 공주님을 지금 처음 뵙는 것이어서 조금 판타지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네, 저는 뭐 뻥이란 말과 판타지하다라는 말이 참 귀에 들어왔는데 이 말을 듣던 참모들도 굉장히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꼭 정상회담을 해야 될 상대가 트럼프 대통령 아닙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의 뭐 언어 사용 방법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아마 문 대통령도 이제 미리 한번 그런 언어 사용법이라든지 대화법에 대해서 이렇게 외신을 통해서 한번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예, 뭐 꼭 같은 방식은 아니지만 한번 그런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을 초기에는 많이 받았습니다.
아, 트럼프 and 트럼프로 맞불러는 겁니까?
어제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
예.
예, 그렇게 받고 이제 실제로는 이제 뭐 북핵에 대한 나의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이런 용어들이죠, 사실은. 그래서 아마 이렇게 쉽고 아주 편하게 그리고 아주 간결하게 전달하는 용어로서 저는 선택했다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외교적 수사나 군사적 용어를 쓴 거, 정치적 용어를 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고 편하게 전달할 수 있고 간결하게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요? 효과 만점에 그런 언어들을 선택해서 전달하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근데 저 이수희 변호사님, 원래 지금 지난 대선 때 이제 5명의 후보 토론회가 있었을 때도 그 중에서 가장 문재인 당시 후보가 정제되고 그리고 좀 다소 어찌 보면은 이제 세게 거친 발언을 좀 삼가했던 이제 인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은 생각들이 드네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법조인 출신들이 좀 그런 경향들이 <laughs> 있죠. 노무현 전 대통령은 좀 제외고. 그런데 이게 그냥 의도적이겠느냐, 뻥이라는 말이. 그건 아니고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그 허세를 부리다 뭐 이런 표현을 써야 되는데 그게 갑자기 떠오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쉬운 표현이 나온 것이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이제 단어들이 잘 안 떠오를 때는 그게 너무 피곤할 때 그러거든요. 잠이 부족하고 이렇게 너무 피곤하고 이러면 저런 그 뭐 좀 언어 현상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대통령께서도 적절히 쉬는 것이 필요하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또 대통령의 휴가 얘기로.
아니요, 아니 저게 그 잠이 부족하고 이랬을 때 피곤할 때 저럴 수 있어요.
아, 지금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다 보니까 적확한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다.
음.
조 변호사님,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인조 눈물, 멸종이라는 단어까지 썼다는 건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참 이제 각 사건으로 구조적으로 저런 돌발화법을 쓰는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해서요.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제 의식적으로 쓰는 경우로 보여지는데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런 건 전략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대부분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특이한 단어를 이제 화법 중에 섞어 쓰는 게 몇 가지 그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관심을 끌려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이제 강조를 하려는 의미일 때, 아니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그 이수희 변호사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정말로 이제 그 멍한 상태에서 실수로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 실수까지는 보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본인이 적합한 단어를 찾지 못하니까 순간적으로 잉비운으로 쓰다 보니까 이런 그 단어를 쓰시게 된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알려졌다시피 뭐 튀거나 예상치 못한 다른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는 단어 같은 것들을 잘 안 쓰시기로 유명하고 듣기를 되게 경청하기를 되게 알려져 있는데, 오히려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알기 쉽게끔 표현해 주려는 그런 의도에서 이런 단어들이 국민들이 쓰는 단어들이 쓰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현종 의원님 또 일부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화법이 노무현 전 대통령과 닮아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 말씀을 한국말로 하시면 한국 사람 다 이해합니다. 근데 저거를 한국말로 하시면 영어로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 지금 사실 저 발언 자체가 보면 이게 이제 외교 관계에서는 사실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한국 사람들끼리 이야기할 때는 뭐 뻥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외국 사람한테 뻥친다 그러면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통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통역할 때 뭐라고 통역할까요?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저렇게 우리말로 들으면 시원하지만 외교적으로 옮길 때는 그걸 어떻게 정제할까? 자, 이걸 뭐 조크냐, lie냐 뭐 이런 걸로 할 것인지. 왜냐하면 뻥이라는 인상 자체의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뉘앙스가 다르겠죠.
거짓말이라는 것과 뻥이라는 것과 우리가 받은 느낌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예.
예,
그럼 그거를 정말 잘 해석을 하려면 이 통역이 어떻게 설명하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예전에 정말 이 김영삼 전 대통령 때 그때 박진 전 의원이 통역을 했습니다. 근데 김영삼 대통령이 말이 좀 이게 정리되지가 않고 굉장히 좀 터프한 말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걸 정말 외교적인 수사로 아주 잘 포장을 해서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미국 대통령이 정말 당신 영어 잘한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만큼 사실 이분이 YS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 통역을 통해서만 듣는 것이지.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도 이런 외교적 발언 자체는 사실 이렇게 우리가 들으면은 어쩌면 시원한 이야기지만 이게 번역되고 나갈 때는 혹시나 오해를 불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노무현 대통령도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많은 또 외교적인 좀 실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외신과 인터뷰를 하거나 외교적으로 할 때는 굉장히 정제되고 외국의 표현, 즉 영어의 표현에 익숙해서 거기에 이제 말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식으로 너무 저렇게 해버리면 사실은 그것 자체를 상대방이 오히려 오역할 수가 있고 잘못되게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은 조금의 조심해야 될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 점은 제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만은 그 미 대사관 내에는 항상 보면 정무 라인에 그 우리 교포 1.5세대 한국말을 완벽하게 구사하고 이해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런 말들이 나오면은 본부에 정확하게 그대로 의사 전달이 되기 때문에 <laughs> 너무 외교 라인 자체로는 걱정을 안 하셔도 저는 된다고.
문재인 말이 맞지 않습니까?
저 얘기는 기존에 이제 문 대통령이 하고 있었던 사드에 대한 철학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오늘, 그러니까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이제 보도된 이제 외신 인터뷰입니다. 올해까지 사드 1기, 1기를 배치하고 나머지 5개는 내년에 배치하기로 했었다. 그러나 어떤 연유에서인지 모든 절차가 앞당겨졌다. 무슨 일이 있는지 조기에 배치됐다. 이현정 의원님, 문 대통령이 이렇게 막후에 뒤에서 합의한 내용을 공개한다?
네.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일단 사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세트가 6개의 발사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두 기는 지금 현재 실전 배치가 돼 있고 나머지 4개는 지금 왜관 미군 기지에 이제 보관이 돼 있는 상황이죠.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깜짝 놀란 게 4기가 왜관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
판타지 그리고 뻥, 참모들도 화들짝 놀란 문 대통령의 화법 얘기입니다. 저 얘기를 좀 짚어보기 전에요. 먼저 이 얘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사드 막후 합의를 이례적으로 처음 공개했습니다. 먼저 사드에 대해서 언급했던 과거 목소리부터 듣고 오겠습니다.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하고 계속해서 핵 도발을 계속해 나간다면 그때는 사드 배치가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사드 배치 문제로 저를 공격 많이 했는데 보셨죠? 미국 백악관에서 사드 배치 한국의 다음 대통령이 결정해야 한다. 어떻습니까?
않는다. 사드 배치는 기본적으로 반대하지 않고 동의한다. 그렇지만 절차의 문제는 있는 것이다. 지금 왜 누가 이 절차의 합의를 깨고 했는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문제를 하는 것이지 이 사드 배치의 그 어떤 타당성에 대해서 내가 지금 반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본다 아마 문 대통령이 이제 이 문제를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 제기를 한 것은 제가 볼 때 한 두 가지 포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뭐 두 가지 포석을 짚어주셨는데 저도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다라는 그 표현이 참 귀에 들어왔는데 앞으로 그럼 그 배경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겠다, 뭐 이런 뜻도 함의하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진상조사를 하지만 진상이 쉽게 밝혀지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뭐 진상조사라는 어떤 그런 특별한 내부 국방부 내부라든지 아니면 정부 부처 내부에서의 뭐 조사든 아니면 특별한 기구를 통한 조사든 이걸 뭐 저는 뭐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진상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이유로 짐작되는 이유는 있죠. 뭐 첫째는 우리가 알박기다. 문재인 정부가 들었으면 반대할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서둘렀던 한 측면이 있을 거고, 우리가 음모론으로 계속 이야기했던 것은 뭔가 하면 이 사드를 만든 회사가 록히드 마틴사 아닙니까?
예.
록히드 마틴사가 그 이전에는 뭐 우리의 어쨌든 차세대 전투기가 바뀌는 과정에서 록히드 마틴사로 채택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해서 박정권, 특히 최순실과 록히드 마틴 간에 어떤 보이지 않는 굉장히 커넥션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있었고, 그 커넥션이 소문이고 추측이고 합리적 의심이죠.
이거는 이제 일단은 소문이죠.
그 고리에 김관진 안보실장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고 정윤회하고도 형님 동생이라 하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걸 이제 정유라의 입에서도 그 이야기가 나왔다는 이야기까지 증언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전에 다 합의되고 진행되었던 것이 급속하게 새 정권 들어서기 전에 추진된 것이 아니.
뒤늦게 알고 이제 그걸 질책을 했었는데 이제 한미 간의 합의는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원래는 상징적으로 일단 한 기만 배치를 하고, 왜냐하면 이 한 기 배치는 실전에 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단 상징적인 어떤 걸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5기는 이제 내년에 배치를 하면서 현실화하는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본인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탄핵 국면과 그 대행, 황교안 대행 어떤 그런 그 기간을 거치면서 실질적으로 이게 갑자기 앞당겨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기가 갑자기 배치가 되고 네 기도 이제 들어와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걸 이제 뒤늦게 이제 공개를 한 것인데, 저는 아마 두 가지 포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나는 과연 왜 나도 모르게 실제로 이런 어떤 결정들이 급박하게 이루어졌던가. 즉, 이 새로운 정부 출범을 앞두고 왜 이렇게 전 정부에 서둘렀는가. 이 이유는 무엇인가라는 게 의문이고, 또 하나는 나는 사드를 반대하지